안녕하세요. 김변쓰 행정법입니다. 이번 제61강에서는 행정질서벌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행정법을 조금 더 효과적으로 공부하고 행정법 시험에서 고득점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쓴 교재인 행정법의 기본과 학습용 어플인 김변쓰 행정법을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행정법의 기본 제2권은 크몽에서 전자책 형태로 구매할 수 있고 학습용 어플은 구글 플레이스토어나 애플의 앱스토어에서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교재나 어플에 대한 보다 상세한 사항은 더보기의 링크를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행정질서벌이 무엇인지 의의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행정질서벌이라는 건 일반 사회의 법익에 직접 영향을 미치지는 않지만 행정상의 질서에 장애를 야기할 우려가 있는 의무 위반 행위에 대해서 과태료를 가하는 제재를 말합니다. 식품위생법 제101조를 보겠습니다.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자는 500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부과합니다. 제3조를 위반한 자에 대해서는 과태료를 부과하는 것인데 제3조는 이런 내용입니다. 누구든지 판매를 목적으로 식품이나를 제조할 때에는 깨끗하고 위생적으로 해야 되는데 깨끗하고 위생적이지 않은 방법으로 식품을 제조한 경우에는 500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되고 이게 대표적인 행정질서벌입니다. 행정질서벌도 일종의 제재이기 때문에 행정질서벌을 부과하기 위해서는 법률의 근거가 필요합니다. 행정질서벌에 관한 총칙으로는 질서위반행위 규제법이 있습니다. 행정질서벌도 행정벌의 일종이기는 하지만 형법상의 벌이 아니기 때문에 형법 총칙은 적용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질서위반행위 법정주의라는 것이 있는데 이건 법률에 따르지 않고는 질서위반 행위로 과태료를 부과할 수 없다는 내용입니다. 이 법률에는 조례도 포함이 됩니다. 한편 지자체는 조례로 조례 위반 행위에 대해서 1,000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정할 수 있습니다. 법 적용의 범위를 보겠습니다. 과태료가 부과된다고 해서 항상 질서 위반 행위 규제법이 적용되는 것은 아닙니다. 과태료가 부과되긴 하지만 질서 위반 행위 규제법에서 말하는 질서 위반 행위가 아닌 경우도 있습니다. 첫 번째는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사법상, 소송법상의 의무를 위반하여 과태료를 부과하는 행위입니다. 예를 들면 법인의 이사가 등기 의무를 게을리하면 민법 제97조에 따라서 과태료를 부과받는데 이건 질서 위반 행위가 아닙니다.
두 번째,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법률에 따른 징계 사유에 해당해서 과태료를 부과하는 경우가 있고, 예를 들면 변호사가 변호사법을 위반하여 과태료 부과의 징계를 받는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에도 질서 위반 행위 규제법에서 말하는 질서 위반 행위에는 해당하지 않습니다. 질서 위반 행위 규제법과 관련해서 시간적 범위도 살펴보겠습니다. 질서 위반 행위의 성립과 과태료 부과는 행위시의 법에 따릅니다. 판결시가 아니라 행위시라는 걸 잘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중간에 법률이 변경되면 어떻게 되는지를 보겠습니다. 질서 위반 행위를 한 뒤에 법률이 변경되어서 그 행위가 질서 위반 행위에 해당하지 않거나 과태료가 변경되기 전의 법률보다 가볍게 된 경우, 이런 경우에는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변경된 법률이 적용이 됩니다. 예를 들면 갑이 2025년 1월 1일에 A라는 행위를 하였는데, 이러한 A라는 행위를 하기 전의 법률에 따르면 A 행위를 할 때 과태료가 300만 원 부과된다고 규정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이 A라는 행위를 한 뒤에 법률이 개정되어서 A 행위를 하면 과태료가 100만 원이 부과된다 라고 바뀌었다면, 이런 경우에 행정청은 기존의 법률에 따라서 300만 원을 부과하는 것이 아니라 개정 후의 법률을 적용해서 과태료 100만 원을 부과하는 것입니다. 판례를 보겠습니다. 질서 위반 행위에 대하여 과태료를 부과하는 근거 법령이 개정되어 행위시의 법률에 의하면 과태료 부과 대상이었지만 재판시의 법률에 의하면 부과 대상이 아니게 된 때에는 개정 법률의 부칙 등에서 행위시의 법률을 적용하도록 명시하는 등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재판시의 법률을 적용하여야 하므로 과태료를 부과할 수는 없습니다. 행정청의 과태료 처분이나 법원의 과태료 재판이 확정되고 나서 법률이 변경되어서 질서 위반 행위에 해당하지 않게 된 경우, 이런 경우에는 변경된 법률에 특별한 규정이 없는 한 과태료의 징수나 집행이 면제가 됩니다. 장소적 범위도 보겠습니다. 대한민국 영역 안에서 질서 위반 행위를 한 자에 대해서는 당연히 질서 위반 행위 규제법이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대한민국 밖에서 질서 위반 행위를 한 대한민국 국민에 대해서도 이 법률이 적용이 되는 것이죠.
행정질서벌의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고의나 과실이 없는 질서 위반 행위는 과태료를 부과할 수 없습니다. 판례 2번. 질서 위반 행위를 한 자가 자신의 책임 없는 사유로 위반 행위에 이르렀다고 주장하는 경우에 법원으로서는 그 내용을 살펴 행위자에게 고의나 과실이 있는지를 따져봐야 됩니다. 위법성의 착오라는 것은 이러한 행위가 위법하다라는 것을 인식하지 못하는 걸 말합니다. 자신의 행위가 위법하지 않은 것으로 잘못 생각한 경우, 그러한 잘못 생각한 것에 대해서 정당한 이유가 있는 때에는 과태료를 부과할 수 없습니다. 책임 연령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형법에 따르면 형사 미성년자라는 개념이 있고 아주 어린아이가 범죄를 저지른 경우에는 처벌하지 않습니다. 그것과 유사하게 만 14세가 되지 않은 자의 질서위반 행위는 과태료를 부과할 수 없습니다. 법인에 관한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법인의 대표자, 법인 또는 개인의 대리인, 사용인 및 그 밖의 종업원이 업무에 관해서 법인 또는 그 개인에게 부과된 법률상의 의무를 위반한 때에는 법인이나 개인에게도 과태료를 부과합니다. 이 내용은 행정형벌에 나와 있는 양벌 규정과 유사합니다. 법인의 직원이 잘못을 해서 과태료를 부과받는 경우에는 법인에게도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여러 사람이 위반 행위를 하거나 아니면 여러 개의 위반 행위가 있는 경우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여러 사람이 위반 행위를 하는 경우입니다. 2명 이상의 사람이 질서 위반 행위에 가담을 한 경우에는 각자가 질서 위반 행위를 한 것으로 봅니다. 그리고 한 사람이 여러 개의 질서 위반 행위를 할 수도 있습니다. 하나의 행위가 2개 이상의 질서 위반 행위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각 질서 위반 행위에 대하여 정한 과태료 중에서 가장 무거운 과태료를 부과합니다. 예를 들면 A라는 행위가 과태료 500만 원이고 B라는 행위가 300만 원인 경우에는 과태료 500만 원이 적용이 되는 겁니다. 다섯 번째는 질서 위반 행위가 신분과 관련된 경우입니다. 특정한 질서 위반 행위는 신분과 관련이 있는 경우가 있는데, 이때 신분이라는 건 지위 고하 이런 개념이 아니라 위반자의 인적인 특수한 지위나 상태를 의미합니다. 예를 들면 공무원인지 아닌지 이런 것들이 신분이 될 수 있습니다.
신분에 의하여 성립하는 질서 위반 행위에 신분이 없는 자가 가담을 한 때에는 신분이 없는 자에 대하여도 질서 위반 행위가 성립합니다. 그리고 신분에 의하여 과태료를 감경 또는 가중하거나 과태료를 부과하지 않는 때에는 그 신분의 효과는 신분이 없는 자에게 미치지 않습니다. 이렇게만 말씀드리면 다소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신분에 관한 질서 위반 행위 규제법은 형법 규정과 비슷한 면이 있기 때문에 형법 규정을 통해서 그 의미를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다음에 설명드릴 내용은 형법에 관련된 내용이지만 질서 위반 행위법에서도 유추 적용할 수 있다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형법에 따르면 수뢰죄라는 게 있고, 이러한 수뢰죄는 특정한 신분을 가진 사람만 저지를 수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공무원이 직무에 관해서 뇌물을 받으면 수뢰죄가 성립합니다. 하지만 공무원이 아닌 사람이 직무에 관해서 뇌물을 받더라도 수뢰죄는 성립하지 않습니다. 결국 수뢰죄라는 건 공무원이라는 신분이 있어야 성립하는 범죄인 것입니다. 공무원이 아닌 사람은 수뢰죄를 저지를 수 없는 게 원칙입니다. 그런데 공무원이 뇌물을 받는 행위에 공무원이 아닌 사람이 가담을 하면 공무원이 아닌 사람도 수뢰죄의 공범으로 처벌할 수 있는 겁니다. 다음으로는 질서 위반 행위에 대한 부과 절차를 알아보겠습니다. 행정청이 질서 위반 행위에 대해서 과태료를 부과할 때는 미리 당사자에게 과태료 부과의 원인이 되는 사실과 과태료 금액, 적용 법령 등을 통지하고 10일 이상의 기간을 정해서 의견 제출의 기회를 줘야 합니다. 의견 제출 절차가 끝나고 나면 서면으로 과태료를 부과하면 됩니다. 행정질서벌인 과태료는 행정형벌과는 구별됩니다. 그래서 하나의 위반 행위에 대해서 행정질서벌인 과태료를 부과하고 그 뒤에 형사처벌을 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판례 3번. 행정법상의 질서벌인 과태료 부과처분과 형사처벌은 성질이나 목적이 다르기 때문에 행정법상의 질서벌인 과태료를 납부한 후에 형사처벌을 하더라도 일사부재리의 원칙에 반하지 않습니다. 과태료를 고액으로 상습 체납한 사람에 대해서는 자유를 박탈하는 감치 처분을 하는 게 가능합니다. 감치라는 건 일정한 장소에 수용하는 것을 말합니다.
과태료에 대한 시간적 제약을 알아보겠습니다. 과태료를 부과할 수 있는 제척기간이 있습니다. 질서위반 행위가 종료된 날로부터 5년이 경과한 경우에는 질서위반 행위에 대해서 과태료를 부과할 수가 없습니다. 5년 이내에 과태료를 부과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 사람이 질서위반 행위에 가담한 경우에는 질서위반 행위가 종료된 날이 최종 행위가 종료된 날입니다. 그리고 과태료 부과의 시효도 있습니다. 행정청의 과태료 부과 처분이나 법원의 과태료 재판이 확정된 후 5년간 이 과태료를 징수하지 않거나 집행을 하지 않으면 시효로 소멸하기 때문에 더 이상 과태료를 징수할 수 없는 것이죠. 다음은 불복 절차입니다. 과태료 부과에 대해서 취소소송을 제기할 수 있는지를 보겠습니다. 과태료 부과에 대해서는 이의제기라는 별도의 절차가 있기 때문에 과태료 부과 처분은 취소소송의 대상이 되지 않는다는 것이 일반적인 견해입니다. 판례 4번 옥외 광고물 등 관리법에 의하여 부과된 과태료 처분의 당부는 최종적으로 비송사건 절차법에 의한 절차에 의하여만 판단되어야 하므로 과태료 부과 처분은 행정소송의 대상이 되는 행정처분이라고 볼 수 없습니다. 과태료 부과에 불복하는 당사자는 과태료 부과 통지를 받은 날부터 60일 이내에 행정청에 서면으로 이의 제기를 할 수 있습니다. 이의 제기를 하면 행정청의 과태료 부과 처분은 효력을 상실하게 되죠. 이렇게 되면 질서 위반 행위에 대해서 재판이 이루어지게 되는데 이의 제기를 받은 행정청은 14일 이내에 관할 법원에 통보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신문기일을 열어서 당사자의 진술을 들어보게 되고 법원이 상당하다고 인정한 때에는 신문 없이 과태료 재판을 하는 것도 가능한데 이러한 재판을 약식 재판이라고 부릅니다. 재판은 결정이라는 형식으로 하게 되고 과태료 재판은 검사의 명령으로서 집행을 하게 됩니다. 이 과정을 그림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행정청이 상대방에게 과태료 부과를 한 경우 상대방은 이의 제기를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상대방이 이의 제기를 하면 과태료 처분은 효력을 상실하게 됩니다. 그러면 행정청은 관할 법원에 통보를 하게 되고 관할 법원은 과태료 재판을 하는 겁니다.
관련 기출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1번 법률에 따르지 아니하고는 어떤 행위도 질서위반 행위로 과태료를 부과하지 아니한다. 과태료를 부과하기 위해서는 법률의 근거가 필요하고 법률에 따르지 않고서는 과태료를 부과할 수 없습니다. 1번은 맞는 지문입니다. 2번 지방자치단체의 조례상의 의무를 위반하여 과태료를 부과하는 행위는 질서위반 행위에 해당하지 않는다. 조례를 위반하는 경우에도 과태료를 부과할 수 있고 이런 것도 질서위반 행위에 해당합니다. 2번은 틀린 지문입니다. 3번 질서위반 행위의 성립은 행위시의 법률을 따르고 과태료 처분은 판결시의 법률에 따른다. 질서위반 행위의 성립뿐만 아니라 과태료 처분 모두 행위시의 법률을 따르고 판결시의 법률을 따르지는 않습니다. 3번은 틀린 지문입니다. 4번 질서위반 행위 후 법률이 변경되어 그 행위가 질서위반 행위에 해당하지 아니하게 되거나 과태료가 변경되기 전의 법률보다 가볍게 된 때에는 법률에 특별한 규정이 없는 한 변경된 법률을 적용하여야 한다. 법률이 변경되어서 변경 전보다 더 과태료가 가볍게 된 경우에는 변경된 법률을 적용해야 됩니다. 4번은 맞는 지문입니다. 5번 질서위반 행위 규제법상 고의 또는 과실이 없는 질서위반 행위는 과태료를 부과하지 아니한다. 과태료를 부과하기 위해서는 고의나 과실이 있어야 됩니다. 5번은 맞는 지문입니다. 6번 자신의 행위가 위법하지 아니한 것으로 오인하고 행한 질서위반 행위는 그 오인에 정당한 이유가 있는 때에 한하여 과태료를 부과하지 아니한다. 위법하지 않은 것으로 오인한 경우에는 과태료를 부과하지 않는데 이 경우에는 이렇게 잘못한 것에 대한 정당한 이유가 있어야 됩니다. 6번은 맞는 지문입니다. 7번 하나의 행위가 2 이상의 질서위반 행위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각 질서위반 행위에 대하여 정한 과태료를 합산하여 부과한다. 하나의 행위가 2개 이상의 질서위반 행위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과태료를 합산하는 것이 아니라 가장 중한 과태료를 부과합니다. 7번은 틀린 지문입니다.
8번 신분에 의하여 성립하는 질서 위반 행위에 신분이 없는 자가 가담한 때에는 신분이 없는 자에 대하여는 질서 위반 행위가 성립하지 않는다. 신분이 없는 자가 가담한 때는 신분이 없는 자도 질서 위반 행위가 성립합니다. 8번은 틀린 지문입니다. 9번 과태료에는 소멸시효가 없으므로 행정청의 과태료 처분이나 법원의 과태료 재판이 확정된 이상 일정한 시간이 지나더라도 그 처벌을 면할 수 없다. 과태료의 소멸시효는 5년이 존재하기 때문에 이 기간 내에 과태료 처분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9번은 틀린 지문입니다. 10번 과태료 부과에 대한 이의 제기는 과태료 부과 처분의 효력에 영향을 주지 아니한다. 상대방이 이의 제기를 하면 과태료 처분은 효력을 상실합니다. 10번은 틀린 지문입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